익스. 아침에 눈 뜨면 뭐부터 먹냐면은 성도백 끼리 태미 보여줄게요, 어떻게 먹는지. 어, 어, 씨. 원래 안 해봤는데 갑자기 왜 그래? 아, 아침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익스. 어, 왜 그래 이거? 계란 후라이, 계란 네 개, 노른자 한 개, 그리고 밥 이백. 어, 근데 이게 개쩌네, 옆에 있는 이 국이. 아, 내가 볼 때 우리 엄마 육개장 집 해도 돼요. 육개장 너무 맛있어. 아침부터 후식까지 때려놔야 잘 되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먹은 줄 알아요? 엄마 육개장 말이 안 돼. 참을 수가 없어. 그게 나를 리뷰 터지게 해버렸어. 그래서 오늘 하체를 할 거야. 하체 세 시간 예약. 이렇게.
저 지금 이제 크레아틴을 먹을 건데 삼대오백의 크레아 퓨어 크레아틴인데, 근데 저는 이거를 하루에 두 알씩 챙겨 먹고 있는데, 그러니까 크레아틴 보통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거 뭐 왜 먹냐, 이거 먹으면 다 몸 좋아지는 줄 알고 이러는데, 얘가 몸을 좋아지는 성분이 아니고 크레아틴은 몸에 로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이제 지치잖아. 지쳤을 때 이제 뒤에서 조금 supporting 역할을 해주는 게 이제 크레아틴 효과가 약간 그런 거죠. 그래서 크레아틴을 뭐 운동 전, 운동 후 이때 먹는 게 아니에요. 약간 크레아틴은 아무 때나 드셔도 되거든요. 뭐 밥 먹고 나서 뭐 자기 전이든 뭐 그냥 생각날 때 아무 때나 먹어도 돼요. 그럼 크레아틴은 이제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냅둬서 이거 센터에 항상 냅두고 있다가 이렇게 먹는데, 요번에 삼대오백에서 이거 나왔거든요. 아, 삼대오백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도 있기 때문에 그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OEX 십오 적으시면은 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요.
계속해서 이제 삼대오백은 뭐를 이제 계속 만들고 있네. 너무 마음에 듭니다. 또 꼬치리아에 왔습니다. 주말에 더 죽겠네. 지금 한 사십 도 되는 것 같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오랜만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일단 핵폭탄 두 개랑 양념치킨 하나, 하나는 먹으면서 갈 거고 나머지 두 개는 포장.
포장할 거고 그럼 세 개.
네. 네. 노익스강이 좋아하는 최애 맛집. 원주 오면 무조건 들려서 먹고 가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반반.
이렇게.
아, 뒤졌다. 네. 바로 그냥 일단 시식 갈겨볼게요. 와, 아, 바로 오네요 이게. 아, 적응이 안 돼 이거. 와. 그, 아, 확실한 거 신길동보다 매워 이거. 이거 그 황영구 형님 오셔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 핵폭탄 먹고 폭탄 먹고 눈물 먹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드시면은 내가부터 죽는다 이거 진짜로. 만약에 드신다고 하면은 저 불러주세요. 아, 이건 어지럽기까지 헤드에이크가 와요. 오버하는 거냐고요? 오버하는 거 맞아요. 근데 진짜 매워요. 아, 여기 보여요? 백산? 이 백산 갈비라고 원주에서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갈비집이에요. 원주 오시면 무조건 여기 와야 돼. 저녁에 오면 웨이팅 할 수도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오면은 왕돼지 말고 그냥 돼지갈비 사 인분에 여기 냉면도 뒤지고요. 양념게장도 추가로 또 먹어요. 양념게장도 뒤져요. 바로 선피로로 핵폭탄 때린 다음에 돼지갈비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일요일 운동 끝나고 이제 씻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선글라스 보여드릴게요. 뒤지는 거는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익스 익스. 와, 하늘 개쩐다. 눈, 밭. 그리고 제가 먹으러 온 건 허수돈가스. 근데 여긴 배달 전문점이어서 입배 먹고 다른 호점으로 가겠습니다. 돈가스, 피자 치즈 돈가스, 고구마 돈가스.
자, 이제 저녁은 비에이치씨 핫프라이드랑 고이드, 고이드, 고이드 뭐 먹으러 왔습니다. 주말에는 식단을 잘 하지 않아요. 신나게 먹고 신나게 평일에 운동하는. 그럼 익스. 오늘은 운동 끝나고 어디 갈 거냐면은 머리를 자르러 갈 거예요. 네, 감은 건데 짧은 머리의 단점은 이렇게 된다. 좀 자라면 사방팔방 떠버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가보겠습니다. 음, 머리를 잘랐습니다. 머리 잘랐어요. 음, 정의인처럼 잘라달라 했습니다. 고수처럼. 음. 어, 아, 어, 뜨거워. 음. 어, 이제 칼국수 먹고 젤라리 젤라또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저녁은 곱창, 곱창.
자, 오늘 일요일인데 어제 그렇게 이제 곱창이랑 이런 개 때려 넣고 돈가스랑 소바랑 판다는데, 저는 경양식 돈가스 판데 오늘은 약간 일본 에도 시대 때부터 전해오는 전통 계단식 재단식 소바로서 식감과 끈기를 보충하기 위해 안동 산마를 직접 갈아 넣어 건강까지 챙기는 메밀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는 삼동소바에서 한번 삼동소바랑 여기 짬뽕도 팔고 돈가스도 팔고 소바도 팔고 떡볶이도 판다 해서 싹 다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식은 치킨 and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밤 야식은 닭발. 제가 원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꼬꼬신 닭발이라고 이제 닭발이랑 이제 그 오뎅탕 반, 반반에 치킨 세트 시키면 뒤지거든요. 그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다 이거 하이볼까지 한번 때려야지. 현재 시각 아홉 시. 집 들어가자마자 자고 다섯 시쯤 일어나서 새벽 운동을 가보려고 합니다. 부천에 결혼식이 있는데 차 막힐 거 대비해서 좀 넉넉 잡아서 가려면 아침에 운동도 좀 미리 해놓고 가야 개운하기 때문에 항상 일정이 있으면 새벽에 운동을 합니다. 원래 저 애니를 좀 보고 맨날 잠드는데 오늘은 그냥 가차없이 바로 잠들고 내일 일어나서 어깨 운동을 혼자 한번 죽이러 가고, 여기 아마존 아니고 집 아파트예요.
살짝 지각했어요, 지금. 사십사 분이. 느긋하게 운동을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 오늘 슈퍼 세트로 가겠습니다. 익스.
이어서 사십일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두 시간 반 걸리네요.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음, 대학교 동기의 결혼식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 아, 이제 그 결혼식 갔다가 장어 먹으러 왔거든요. 원주는 이 장어 생각, 여기가 좀 장어가 통통한 게 맛있어요. 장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단은 하고 그 외에 계속 먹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식단도 계속 해요. 사람들이 아예 안 하시는 줄 아는데 그만큼 운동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장어 생각.